초능력을 이용해 자기 방어가 가능하다는 주장은 예나 지금이나 큰 신뢰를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상식이 통하는 사람이라면 이러한 것들이 허상이라는 것을 당연시 하고 있죠. 하지만 이 세상에는 실제로 초능력을 이용한 호신술을 훈련하고 기기로 자기 방어를 연마하는 자칭 고수들이 있습니다. 다음은 종합격투기 챔피언에게 무모한 도전장을 내민 호신술 초능력자의 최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난주 스마트인컴에서 단 십 초 만에 끝난 엠엠에이 파이터와 태극권 고수와의 대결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죠. 뇌공태극, 뇌공태극의 창시자이자 중국 태극권법의 고수 레이레이는 허무하게도 손 한번 써보지도 못하고 뒷걸음만 치다가 또한 지난 이천십오 년 십일월 티아이 일본 가라테 기합 고수인 야나기 류켄이 직접 오천 달러 상금을 걸고 종합격투기 선수에게 도전장을 내밀었다가 돈도 체면도 모두 잃고 말았죠.
엠엠에이 베테랑 쉬샤오동에게 패.
쉽게 말해서 아무 공격이나 다 초능력으로 막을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죠. 그는 자신의 초능력을 세상에 알리기 위해 제자들을 모아놓고 야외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올해로 서른칠 세인 알렉산드르는 알렉스 리라는 이름을 앞세워 액션 영화 감독이자 배우 그리고 스턴트맨으로 뉴욕에서 활동 중입니다. 그는 킥복싱과 태권도 유단자로서 우크라이나와 유럽에서 종합격투기 대회 칠 회 연속 챔피언을 지낸 강호이기도 하죠. 먼저 초능력을 시험하기에 앞서 처음에는 진짜 공격이 아닌 모의 주먹만 날리기로 이 둘은 합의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렇지도 않게 모의로 주먹을 날린 알렉산드르는 갑작스럽게 초능력자로부터 뺨을 호되게 맞고 당황하게 되죠. 두 번째 라운드에서는 모의가 아닌 진짜 공격을 하기로 하고 알렉산드르가 연타를 날려봅니다. 당시 이 세미나에 참석했던 학생들은 이 장면을 직접 현장에서 보고 호신술 초능력과 기를 통한 자기 방어가 과연 실전에서 활용이 가능한지에 대한 여부를 진지하게 토론을 하게 되었다고 하죠.
아래 영상은 이천구 년에 촬영되어 이천십이 년에 처음 공개되었는데 최근에 와서야 영국 매체 미러와 데일리메일 그리고 엘리트 데일리에서 이슈가 되기 시작했습니다.